아, 엄청 부었다. Good morning. 오늘은 사촌동생이랑 모닝런을 뛰러 갑니다. 둘 다 칙칙한 거 보소. 으, 원래 여섯 시 반에 뛰려고 했는데 늦잠 자서 역시 오늘도 삼십 분 미뤄졌죠. 하지만 날씨가 막 엄청 덥진 않아가지고 딱 봤었을 때 그냥 적당히 딱 시원하게 뛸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을인가요? 다시. 자, 오늘 얼마 뛰실 거죠?
오늘요? 오늘 그래도 오 킬로미터는 뛰어야.
그래, 그러면 오 킬로미터. 오 킬로미터 뛰어봅시다. 모닝런. 뛰고 뭐 브런치 같은 거 아니면 먹자.
좋아.
자, 그러면 오늘도 압구정 토끼굴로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 어, 뭐야? 여기 공사하는 곳이 더 넓어진. 오. Let's go! 아.
언니랑 생각보다 뭘 많이 한단 말이지.
아유.
위에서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.
그래야 평소가 아니고. 아, 무릎이 너무 아파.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쌤? 안 되겠다. 이렇게 하고 뒷다리를 잡아야 되거든?
아,
절대 못 잡을 것 같은데?
뭔지 알아.
오늘은 한별이랑 같이 뛸 거기 때문에 좀 천천히 뛸 거예요. 자, 내려놓고 자세히 집중하세요. <laughs> 지금 그걸 찍으실 때가 아닙니다.
네.
아침에 생각보다 러너들이 많아가지고 다시 한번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느끼는 아침입니다. 와, 근데 진짜 농담 안 하고 오늘 날씨가 시원해가지고 진짜 사람이 많아요. 왜냐면 숨이 안 막히거든요, 지금. 지금 좀 많이 느린데. <laughs> 조금만 올릴게. 자, 육삼공 페이스입니다. 할 수 있어? 팔 짧게. 팔 짧게. 봐봐, 한별아. 너는 이렇게. 나는 이렇게. 뭔 말인지 알겠어? 살짝 뒤로 쳐주는 느낌으로 가볍게만 그냥.
아, 그래도 뛰니까 덥긴 하다잉. 뛸 수 있다, 뛸 수 있다. 붙어, 붙어. 죽는다, 죽어. 올라올 수 있어. 할 수 있어. 가자, 가자. 그렇지, 그렇지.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따라와.
먼저 가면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쉬지 마. 저기 다리까지만 가자. 빨리 와. 할 수 있어. 다시 와. 이리 와. 붙어. 내리막이야, 어차피. 빨리 와, 빨리 와.
언니는 멀어져 갑니다. 전 알고 있었어요.
이 킬로미터가 넘었습니다. 슬슬 더워지는데요. 사촌 동생은 일 점 오 정도 뛰고 이별했어요. 아, 땀 나, 많이 난다. 한, 오늘 오 킬로미터 돌려고 했는데 어느 정도 맞추려고 저는 삼 찍고 넘어 다시 돌아가려고. 역시 어르신들이 가장 부지런하세요. 아, 햇빛이 뜨고 있습니다. 반환 좀 지나서 오면 선배를 만나. 그래도 그래도 따라오네. 아휴, 아, 진짜 덥다. 어떡해? 아이고, 아이고.
언니는 동호대교를 넘어 저 멀리 뛰어가고 있습니다.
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와, 이거 간다. 와, 저녁에 뛰는 거랑 아침은 비교가 안 되네요. 그리고 마지막 일 킬로미터는 햇빛이어서 촬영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와, 너무 덥다. 너무 더워. 사촌 동생은 다시 사라졌습니다.
와, 진짜 땀 많이 흘렸어. 역시 땀 흘리려면 모닝런이다. 으, 그냥 일단 조금 더위 좀 식히고, 식히고 나서 안 오면 살짝 가볼까 합니다. 아, 햇빛이 너무 여기 강렬해요. 죽겠어. 다 익었어 진짜. 아, 선스틱을 사던지 해야지 진짜. 얼마나 많은지 한번 봐볼까? 으, 햇빛 햇빛. 아, 살려줘. 햇빛으로 나갈 엄두가 안 나는데. 우선 쨍쨍하고요 아주. 어. 어서 오시겠어요? 안 보여요 어차피. 너 혼자 뛰면 못 뛸 것 같아가지고. 가자. 그래도 둘이 뛰니까 뛸만하지? 아. 겁나 많이 걸었던 것 같긴 한데 한별이. 할 수 있어. 다 왔어 이제.
넘었어. 오 점 영사.
오, 진짜? 오, 아주 칭찬해. 오랜만에 뛴 거 치고. 아니, 여기 안에서 몸 안 풀고 싶은데 너무 더워가지고.
그치?
그래, 너무 뺨빛이야.
응.
아까 눈치 보여서 잠깐 저기 쪼그려 있었는데 진짜.
언니가 왜 곡을 챙겨왔는지 알겠더라.
진짜 눈부시지?
어, 눈치워. 완전.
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. 저녁에도 혹시 모르니까 챙겨야 돼. 아, 나 오늘 육 킬로미터와
어, 잠시만요. 오 점 일이 킬로미터.
오 점 일이. 에? 팔이공?
네.
그리고 뭔가 이게 네가 여기를 신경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순간 여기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?
어, 맞아. 어깨에 힘이 들어가.
그러니까 어깨에 좀 힘을 풀어야 돼. 그래서 내가 뛰다가도 아까 계속 얘기했잖아. 어깨 이거 힘 풀라고. 내가 한별아 힘 빼. 어깨 한번 털어. 막 이렇게 했잖아.
응, 응.
그게 네가 거의 이렇게 돼 있어서.
응, 응, 응.
이게 네가 이렇게 뛰면서 더 이렇게 돼. 이렇게 모아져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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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단 말이지.
응, 응, 응.
그게 아니라 좀 힘 풀고 어깨 한번 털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뛰라는 거지.
음.
이해했어? 드하 드하 드하.
편안하게 하면 이거지.
저녁런은 동대문입니다. 여기는 처음 뛰어보는데요.
되게 사람이 더 없어서.
음, 아주 시원합니다.
원래 딴 데 사람 너무 많아.
맞아요.
바닥 조심. 좋다. 길에다 깔아놨네, 일부러. 그러니까요. 오늘 육 킬로미터 끝. 대여가 된다고 합니다. 예쁜데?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언제는 올리고 언제는 안 올리고.
<laughs> 오늘 건 올릴게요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